자, 문제풀이 좀 보겠습니다. 153페이지 필수예제 8번입니다. 자, 첫 번째 y는 x 플러스 1분의 4 플러스 3의 그래프를 그리고 정의역, 치역, 점근선입니다. 근데 정의역, 치역, 점근선이 다 똑같아. 예. 먼저 정의역하고 치역하고 점근선인데, 점근선이 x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1이죠. y는 얼마예요? 3이죠. 그럼 정의역은 x가 점근선이 아닌 모든 실수. 그죠? 치역은 y는 점근선이 아닌 모든 실수. 그죠? 그러니까 정의역, 치역, 점근선은 결국 똑같은 얘기입니다. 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프를 그릴 때는 점근선을 먼저 그립니다. 이렇게. 자, 점근선 빨간색 한번 그려볼게요. 마이너스 1이니까 이쪽에 생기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3이니까 이쪽에 생기겠죠. 이렇게. 그죠? 양수니까 1, 3, 4, 5면 타입으로 감소함수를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동의하죠? 자, x에다 0을 넣으면, x에다 0을 넣으면은 4 더하기 3이니까 여기가 7이 되겠죠. 이렇게. 되죠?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3이 되고. 맞죠? 그 다음에 두 번째 y는 x 플러스 2분의 2x 플러스 이런 타입은 이제 기역 니은으로 그리는 거지. 기역 니은으로. 마찬가지로 정의역, 치역, 점근선은 똑같은 말이에요. 그죠? 점근선을 먼저 구해보면은 x가 마이너스 2, y는 이렇게 정의역, 점근선 니은이니까 y는 플러스 2가 되겠죠. 그러면 정의역은 점근선이 아닌 모든 실수, 치역도 점근선이 아닌 모든 실수가 되겠죠. 동의하죠? 좌표 평면 위에 그래프를 그려보면 얘는 여기처럼 k 값이 나타나지 않는 타입이니까 얘는 xy 절편을 정확하게 그려서 접근해 줍니다. 먼저 x 점근선은 마이너스 2, y 점근선은 플러스 2. 연습을 좀 해야 되겠네요, 그죠? 여튼 얘가 마이너스 2, 여기가 플러스 2. 여기서 x절편은 기역이라고 했죠. xy절편은 기역 이렇게. X가 마이너스 2분의 1, 그죠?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 있죠. Y는 플러스 2분의 1은 여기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기니까 얘가 이렇게 생기겠죠. 동의하죠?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xy 절편을 찾아서 그려주는 겁니다. 되겠죠?
그 다음에 9번 볼게요. 54페이지 필수예제 9번. Y는 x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5의 그래프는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x로 b만큼 y로 c만큼 평행 이동한 것이다. 그죠? 그러니까 y는 x분의 a의 그래프를 x로 b만큼 y로 c만큼 평행 이동하면 얘가 얘가 된대요. 그죠? 이제 상수 abc의 값을 구해라. 분수 분리를 해달래, 이제 분수 분리. 그죠? 그래서 엄마는 x-2니까 아들내미한테 x-2 모양을 만들면 최고차 계수가 이제 이런 형태로 생기죠. 그럼 여기서 플러스 2를 가져갔으니까 5개 중에 3개만 남겠죠. 동의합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트 치면은 얘가 마이너스 1, 이렇게 하트 치면은 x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겠죠. 봐도 되죠? 따라서 a는 3이고 b는 2고 c는 마이너스 1이 되겠죠. 별거 없죠? 분수 분리. 좀 지울게요. 저는 필수예제 10번. Y는 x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2x 플러스 4의 그래프가 이렇게. 예? 그럼 점근선이 1하고, 그죠? 바로 좀 그릴게요. 1하고 마이너스 2죠, 이렇게. 마이너스 2. 그죠? 그 다음에 x절편은 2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 y절편은 마이너스 4죠. 마이너스 4 이렇게. 그럼 여기랑 여기 생기니까, 예? 그래프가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지나면서 점근선, 얘를 이렇게 지나면서 점근선 생기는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봐도 되죠? 자, 이때 정의역이 마이너스 1 이상 1 미만 또는 1 이상 2 이하로 되어 있어요. 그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1이 여기 있고, 그죠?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니까 여기 포함해서 요 그래프랑, 그 다음에 1부터 2까지니까 여기를 포함해서 요 그래프가 되는 거죠. 동의하죠? 그러면은 2를 대입하면은 y 값이 0이고, 그죠? 2,0이니까. 마이너스 1을 대입해보면은 마이너스 2분의 어떻게 되냐? 6 되죠?
그래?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이렇게. 그럼 그래프는 0보다 크거나 같거나 또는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치역은 y가 0보다 크거나 같거나 또는 y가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겠죠. 동의하죠? 그 다음에 그래서 얘네들 항상 세 개의 대칭성을 가지고 있는데 이 점대칭은 하나, 점근선의 교점이라는 점에 대한 점대칭 하나랑 혜원아, 기울기가 얼마인 거?
0,
기울기가 1인 거랑 마이너스 1인 거 이렇게 세 개의 대칭성을 가지고 있죠.
Y
동의합니까? 근데 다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야 되죠. 봐드리죠? 필수 예제 11번을 볼게요. Y는 첫 번째, y는 x-1분의 ax-2의 그래프가 b, 5라는 점에 대해서 대칭이래. 그죠? 그럼 얘는 반드시 뭐 해야 돼? 점근선의 교점이어야 되죠. 동의합니까? 그럼 여기서 점근선 따보면은 1, 얼마예요? 니은이니까 1, a가 되죠? 얘가 b, 5니까 b는 1이고 a는 5가 되겠죠. 동의하죠? 두 번째, y는 x-1분의 2x 플러스 1의 그래프가, 그죠? 그래프가 두 직선. 자, 기울기가 1이야. 그죠? 기울기가 1이죠? 그리고 어디를 지나야 돼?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야 돼. 그리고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야. 그리고 어디를 지나야 돼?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야 되죠. 다시 말해서 여기 점교점을 먼저 찾아봅니다. 예? 혜원아, 몇 컴마 몇이야?
1,
니은 하라니까 이게 니은 1, 1은 이제 썼잖아. 뭐 남았어?
2
이렇게 이렇게 2 이렇게.
2.
에? 봐도 되죠? 1,1. 그 1,2를 여기다 대입하면 되죠. 그럼 A는 1이 나오고 B는 3이 나오겠죠. 이렇게. 봐도 되죠? 그래서 점근선의 교점의 대칭이고 이 점을 지나면 기울기가 1인 직선, 이 점을 지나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 되겠죠? 그 다음에 필수예제 12번.
좌표평면에 얘가 이제 좌표평면인데 이게 마이너스 1이고 얘가 마이너스 1이고 얘가 마이너스 2, 얘가 마이너스 2인 점근선을 가지면서 그래프가 이렇게 들어오는데 얘가 마이너스 1이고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주어져 있습니다. 이 함수의 그래프가 y는 x 플러스 c분의 ax 플러스 b로 주어져 있어요. 그래? 자, 이 식에서 보면은 점근선이 점근선의 교점이 몇 콤마 몇이에요? 혜원아, 몇 콤마 몇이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c 콤마
아, 마이너스 A. 아, A.
a가 돼야 되죠? 여기서 보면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죠, 이렇게. 되죠? 그래서 a가 1이고 미안합니다. C가 1이고 a가 마이너스 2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동의합니까? b를 알려면 요 점을 대입하면 되죠? y절편. 그죠? y절편은 0, 마이너스 1인데 여기서 y절편은 c분의 b죠. 그래서 c분의 b는 자, c가 1이니까 그냥 b인데 얘가 마이너스 1이죠. ABC를 결정해주면 되겠죠. 동의하죠? 기역, 니은으로 대부분 다 푸는 겁니다. 그 다음에 발전 예제 13번을 좀 볼게요. Y는 x-1분의 2x-1의 그래프랑 y는 kx 플러스 2의 그래프가 만나지 않았으면 좋겠대요. 그죠? 일단 좌표평면의 형태를 좀 표현을 해볼게요. 얘는 점근선이 1이죠. 이렇게. 혜원아, y 점근선은 얼마야?
2요.
2죠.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x절편이 2분의 1이고 y절편이 1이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렇게 생기겠죠. 얘가 2고 얘가 1이고 얘가 2분의 1이고 얘가 1이고 이렇게. 동의하죠? 그러면은 얘는 직선이 y절편이 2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점을 지난단 말이야. 그죠? 근데 얘가 어떻대? 어? 얘랑 안 만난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줘야 되는 거죠. 봐도 됩니까? 네? 그럼 이 직선하고 얘는 안 만나겠죠. 그렇게 되는 k의 범위를 구해달라 그랬죠.
그래서 어떻게 구하느냐? 먼저 만나는 상황을 한번 가정해 봅니다. 이렇게 얘가 이렇게 만날 때 돼요? 이 방정식의 근이 교점의 x좌표죠. 동의합니까? 그 양변에 x-를 곱하면은 2x-1은, 자, 얘랑 얘랑 곱하면은 kx제곱 플러스 2-kx 마이너스 2가 되고, 이항에서 정리하면은 kx제곱 플러스 이제 여기 2랑 2는 소거되니까 마이너스 kx 마이너스 1은 0이 되겠죠. 이렇게. 동의합니까? 야, 그러니까 얘가 해가 없으면 교점이 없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만나지 않는 거죠. 봐도 되죠? 그러니까 먼저 k가 0이면, 그죠? k에다 0 넣으면 마이너스 1은 0이니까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해가 없죠? 그래서 이때는 만나지 않겠죠. 그 다음에는 판별식을 계산했을 때 판별식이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얘가 0보다 작으면 또, 그죠? 해가 없는 거죠. 그러면 교점이 없으니까 만나지 않겠죠. 따라서 마이너스 4와 k가 0 사이인데 요 등호까지 이렇게 들어가서 요때 요 범위 안에서 직선과 그래프가 만나지 않겠죠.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4번. 자, fx는 x-1분의 x 플러스 1에 대해서 f를 101번 합성해서 10을 넣어달래. 그죠? 근데 다행히도 100번까지 하는 건 아니고요. 얘는 한 서너 번 합성하면 항등함수가 돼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제자리로 돌아와요. 근데 잠깐 f 인버스를 한번 구해볼게요. f 인버스를. 에? 부자 공식 쓰면 되니까. 얘네 둘이 부호 바꾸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죠. 돼요? 얘네 둘이 자리 바꾸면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죠. 이렇게. 다시 여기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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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면 x 마이너스 1분의 x 플러스 1이니까 역함수가 어때요? 그냥 자기 자신이죠. 동의합니까? 에? 역함수가 자기 자신이야. 내가 나의 역함수야. 그러니까 얘는 f를 두 번 합성하면 뭐가 돼? 항등함수가 되는 거죠. 동의?
그러니까 홀수번 합성하면 다시 fx가 되는 거고, 짝수번 합성하면 항등함수죠. 동의합니까? 그러니까 이 101은 홀수야 짝수야? 홀수죠. 그러니까 f 101에다 10을 대입한 것은 그냥 f10을 대입한 거니까 9분의 11이 되겠죠. 동의하죠? 이제 직접 합성해서 푸는 방법도 있는데 식이 좀 역함수를 빨리 구할 수 있으면, 그죠? 이 조금 더 효율적인 풀이가 가능하겠죠. 똑같은 문제네요. 그래서 이제 15번. 그래서 이제 15번을 보면은 fx는 x-1분의 ax 플러스 3인데 f와 f의 역함수가 똑같대. 그죠? 그럼 먼저 부자 공식을 구해보면 얘네들인 부호 바꾸니까 마이너스 x분의 마이너스 3이고 얘네들인 자리 바꾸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a죠. 그죠? 부호를 한번 정리를 해보면 얘는 x 마이너스 a분의, 그죠? x 플러스 3이죠? 동의합니까? 그러니까 a가 뭐여야 돼요? 예? 1이면 되죠. 되죠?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고, 됐습니다. 지금 확인 체크 페이지당 세 문제씩만 이렇게 딸려 있거든요. 페이지당 한 문제씩만 좀 정리해 보세요.